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찍게 됐습니다. 저희 집에 고추 육모장인데 않습니까? 이게 뭐 15봉입니다. 15봉이고 이거는 뭐 15만원짜리 종자가 좀 했습니다. 지금 봐서는 아주 좋네요. 좋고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아주 많이 남아서 심을 날짜도 많이 남고 해서 우선에 키를 원전에 키우고 안 했습니까? 이제 짱짱하게 키우고 하기 위해서 저 자리 우리가 저 한번 떼면 뗄수록 한번 우리가 옮김으로써 우리가 번식 한번 한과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해가 아니습니까? 가해가 우리가 잘 안 크고 저 보이시죠? 여기 좀 가해가 좀 작기에 그걸 갖다 돌리면서 않습니까? 자, 한번 해봐. 우리가 가해 걸 아십니까? 한번 안으로 엮고 큰 걸 밖으로 엮고, 그럼 이거 한번 옮기는 거니까 우리 저 각그렁이에 뿌리를 이제 한번 잘라주기 때문에 바닥에 붙은 걸.
이게 밑에는 뿌리 많이 나와.
예, 예. 밑에 뿌리 한번 들어봐요. 뿌리 밑에 한번 봐. 뿌리 한번 들어. 아, 밑에. 아, 밑에 뿌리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안에 창창 감고로 저 밖에 걸 아십니까? 좀 밖에가 원래 잘 못 크고 조금 작거든요.
뿌리 많이 나와요.
그래 안으로 엮고 지금 한 바퀴 돌립니다. 떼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이제 왜냐면 저 안에 끼 좀 크고 뒤에 끼 저 같이 크라고. 어쨌든 왜냐면 이게 저 왜 돌리냐면 이제 뿌리를 아십니까? 한번 잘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잘라주는 역할하고 또 번식 한 거와 똑같습니다. 한번 옮기는 거하고 그만큼 이제 이게 저 그대로 놔둬비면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안에 착착 감는 거 덜합니다. 그래서 한번 저 고생도 시키고 한마디로 저 아직까지 좀 남았기 때문에 이제 고생을 좀 시켜가지고 않습니까? 짱짱하게 키우려고 그랬습니다. 지금 봐서는 잎이 막 늘쩍늘쩍하고 우리가 제가 좀 방식을 좀 딴 사람보다 좀 다르게 했는데 지금 봐서는 고추가 최고네. 최고고 저번에 내가 한번 찍어가지고 내가 올려드렸는데 그거 보면 아십니까? 아, 뭘 했는가 아실깁니다. 지금 봐서는 지금 모르겠지만 지금 봐서는 지금 모종이 오늘 며칠이에요?
30이네.
30일. 지금 28일.
아, 8, 28.
예, 지금 3월 28일입니다. 지금 한 4월 한 25일밖에 지금 한 달 가까이 남았는데 지금 이제부터 뭐 고생을 좀 쉬가지고 좀 운동 좀 쉬가지고 좀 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이파리가 좀 딴 집보다 좀 넓적넓적하지. 저번에 내가 저 딴 사람보다 조금 다르게 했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모종이 좋네. 아주 넓적넓적하고 지금 세력이 좋고 지금 봐서는 지금 나가도 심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고생을 막 많이 시킵니다. 밖에 나갈라 하면 안 했습니까? 그래서 이걸 보신 분은 저번에 앞에 뭐 있는 거 내가 또 한번 찍어 올렸기 때문에 이걸 한번 그걸 참조해 주셔가지고 하시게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